너를 찾아서 오해요.
아, 너무 긴장이 돼갖고 지금 까먹었네.
뭐라 오에오 뭐라 발음하는 거냐? 오.
오에오.
O A I
네.
오에오가 오에오가 뭔데?
O A O.
거기 어떤 감정이 들어가는데?
너를 찾아서 이렇게 오에오 소리를 지른다.
너를 저 소리 지른다고? 오에오라고 꼭 발음해야 돼?
네. 한번
이거 꼭 오에오라고 해야 돼?
어떤 게 좋을까요?
어? 너를 찾아서 만나고 싶은 거 아니야? 오레요로 해, 오레요.
아, 오에오.
오레요로 해봐.
너를 찾아서 오래요.
그지?
어, 특히 좋다.
그 앞에 너를 찾아서 그 숨 쉬지 말고 여기로 오래요 해봐.
어떻게 어떻게?
너를 찾아서 여기로 오래요. 숨 너무 많이 쉬면 지루하다.
빨리요.
어.
너를 찾아서 여기로 오래요.
그렇지. 나쁘지 않지.
와, 역시.
이거 이거 이렇게 어차피 가사에 그렇게 써서도 당장 오늘 라이브니까 이렇게 불러.
어.
어? 나쁘지 않아.